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오일리들 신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장염을 앓고 있어서요 어 오이리드 병원에 장염 진료를 좀 받으러 왔습니다. Hello. 여기는 치과라네요. Okay. 약국에서 다시 약만 지어갖고 가서 복용을 하려고 합니다. hi hello. hello i can't find hospital a n d uh, now, now is, i want to is, uh, get to is, uh, medicine, medicine food uh, everything is okay yeah okay 예 yeah. okay. 약을 쓰고 나서 일반 상점에 들렀습니다 가격을 한번 보시지요. 가격은 일괄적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매우 싸지 않나요? 네, 여기서 또 한번 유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르밖에안 아, 되네. 대나르밖에 안 되네. Can I get to euro money? No. No. Only on uh, ATM but in denars. d e n a r Only denars. Yeah. Yes. Okay, thank you. i mm -hmm. 이 은행은 보안이 철저하네요. 문을 두개 통과해야 됩니다. I want to take it to euro money. Can I get it to euro? 대답을 안 하네요. Let's see. Euro. 계속 물어도 대답을 안 해서 당연히 유로화를 no. 찾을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Another card? Yeah, another card? This card, visa. Visa. No, Can no. get it? The... No, with this no. Union Pay. No. Union Pay card. No, no. Firstly, get it to your denar, money. Yes. And another to change euro. No. Can? Can't. You going to, uh, try another bank. I'm sorry. 제가 갖고 있는 카드는 모두 안되네요. 제 s 갖고 있는 카드가 o 두안되 i 요 그런데 이상하게 s o 출고는 안되는데 r 자 y 드 m sorry. I'm r r y I'm I'm sorry. 유로화는 못 찾고 데나르로 찾았습니다. 그런 후에 환전상한테 가서 All 유로로 this, 다시 바꿨습니다. 북마케도니아는 그 yeah. 어, yeah. 이게 Come. 불편하네요. 코메티아나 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 지금부터 no. 쇼핑 거리를 보시겠습니다. 오이리드 oh, 이 안쪽으로 상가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바닥은 전부 다 대리석이에요. 어, 이 비싼 대리석을 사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길에 깔아놨네요. 세도니아는 바다가 없는 발칸반도의 내륙 국가입니다. 다른 나라들로부터 에워싸여져 있죠. 그리고 사회주의 국가인 유고슬라비아에게 통치를 받다가 1991년에서야 독립을 했습니다. 독립한지 33년밖에 안 되는 신생 국가입니다. 인구도 200만 명이 약간 웃돈다고 하네요. 그리고 국민소득도 1912년 기준으로 1인당 국민소득이 만부를 조금 넘습니다. 우리 소득에 비하면 3분의 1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3분의 1도 안 되는 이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 한번 보시지요. 보신 상가들이 깔끔하지 않습니까? 선진국 못지 않습니다. 자 여기 고들 봐. 알아요. 여기는 모스크, 모스크가 있구요. 오스만 터키한테 500년이 넘는 지배를 당했죠. 그래서 그 잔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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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are you? My friend. Are you good? <laughs> how are you, brother? We're back. Beautiful. Beautiful. Okay. I will send you pictures. Okay, pictures. Thank you. Thank you. And did you, have time. to look to to Can you <laughs> Korea traditional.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South Korea. Really? Do you know it's Korea? <laughs> yes. You know how big sun? Uh. Son, son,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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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tball. Football. Ah football. Ah son. Son who means? Son. Hum, hum hum son. Hum son. Say. Say Yasam ya. ya Peter. Yasam <laughs> Peter. What's it means? Um. I love you. I love you. Yasam Peter. Say I in Basadora. Pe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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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okay.

<laughs> Where will go? Vlog we are a love to your country. Also, you are love Korea. Yes, yeah, okay? I love, I love Korea. Korea. Yeah. Korea can, I can I stay at your home when I come in Korea? So I don't pay for apartments I call you when I come to Korea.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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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make uh, vlogs. If you visit Korea, yes, uh, will you put on? people is country to me? <laughs> okay. Will you put us on YouTube? I beat it to you. Okay. I promise to you. Will okay. You, yes. Will you put us on bye bye. Bye bye. bye. Uh, put okay. in YouTube. 오케이. 베이. 원원원 셀프. 에이. 파코 세셀리. 오. 온노더투 이어 페이스. 오케이? 아이. 아이 러브 코리아. 오케이? 아이 러브 영상에서는 미처 다 담지 못했지만 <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매우 환영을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기는 치장통 중앙 광장 같습니다. 매우 넓죠? 넓은 공간을 만들어서 더 여유롭게 만들어주네요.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볼게 많네요. 이 나라의 수도는 스코페인데, 이곳은 지방도시이죠. 여기도 모스크가 있고. 그런데, 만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여유롭고 풍요스러울까요? 선진국 같고요. 제가 보기에, 이 나라 사람들은 빈곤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얼굴도 밝고요, 고민 없이 인생을 즐기는 것 같아요. 생활을 즐기고요. 사람 사는 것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38,000 분이나 되는데도 허덕이고 고민이 좀 많지 않습니까? 아, 의문이 많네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요? 이곳은 여행사입니다. 이 나라 사람들도 여행을 많이 즐기나 봅니다. 그런데 만불 소득으로 가능할까요? 우리가 만불이었을 때 여행을 즐겼나요? 제 기억으로는 여행을 즐기지 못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중심 상권을 벗어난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식당가인 것 같습니다. 출출하니 저도 식사를 할 곳을 찾아야겠네요. 식당 안은 손님들이 가득 차 있고, 담소를 나누면서 여유롭게 식사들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네요. 우리나라와 같이 전기 통닭 구이 기계가 있고요. 트리키의 식, 식사를 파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름을 몰라서 다른 사람이 먹는 걸 보고 똑같은 걸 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시킨 음식은 스테이크 같은 거에 치즈를 얹었구요. 그리고 튀긴 감자, 그리고 야채와 마요네즈 같은 소스가 있네요. 한국 사람 입맛에는 전혀 거부감이 없이 괜찮았습니다. 음식값은 6유로가 나왔네요. 가격은 6유로가 나왔습니다. 350 디나를 매우 저렴하게 먹었습니다. 길가에 이렇게 음료대가 있네요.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네요. 띠띠 예. 오케이. 하우 머20 디너스. 20 디너. 야. 오케이. Twenty oh, Thank you. You're welcome. Bye bye. Oh. me. <laughs> <laughs> Thank you. Right. What's your name? Lucas. Lucas. Oh, very cute. h yeah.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h, South, super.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ave sir. A, have a good day. Yeah, have a nice. Thank you. 아 살기 좋아요. 없는 게 없고 사람들 친절하고 마음이 풍요롭고. 아 그리고 예쁜 애기들을 유모차에 싣고 다녀요 강아지 싣고 다니는 유모차는 못 봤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상한 거 아닐까요 강아지 싣고 다니는 유모차 많은 게 강아지보다 애기 싣고 다니는 유모차가 더 많아야 되는데 강아지 싣고 다니는 유모차가 더 많죠 개모차라고 그러죠, 개모차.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도 애기 많이 나아서 애기 싣고 다니는 유모차를 보고 싶습니다.